<laughs> 크로아티아 국가 왜 이렇게 홀리스럽냐? 존나 신성해지네 가슴이. 크로아티아 국가입니다 여러분들. 루카 모드리치 한번 주고 저기서 왜 오른발로 때리죠? 루카 퍼킹. 아니 왜 자꾸 오른발로 때리냐고 저 개새. 아 이건 뭐야? 야 그래도 두 번이나 막았습니다 여러분들. 골대가 맛집이야. 골대가 그냥 딜리셔스 우마이 그 자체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이번에도 스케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스케줄은 뭐냐면은 제 방송 가끔씩 도와주는 제 매니저 태용씨의 계정이에요. 이 친구가 꽤나 제 유튜브에 많이 출연한 친구인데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이 친구가 이제 크로아티아 명예 시민이라고. 이 친구가 존나 웃긴 게 크로아티아만 한 반년 쓰다가 한번 본물 터져가지고 AC 밀란으로 갈았다가 그거 이틀 만에 갈고 인테르로 갈았다가 그거 갈고 첼레알 오이로로 갔다가 그거 갈고 다시 결국에는 아 그래 나는 명예 크로아티아 시민이다 해가지고 이 친구 월드컵에서도 대한민국 응원 안하고 크로아티아 응원할 예정이거든요. 아무튼 그 정도로 크로아티아를 사랑한 남자, 크로아티아 명예시민 한태웅씨의 계정을 지금 로그인을 한 상태고요. 제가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뭐냐면은 레알 엠버서더 모드리치 플러스 은카를 리뷰를 하도록 할 건데, 일단 공미에 일단 루카 모드리치 선수가 박혀있잖아요. 이번에 나온 신상 시즌이에요. 예전에 이 친구가 이제 21 챔스 모드리치 선수를 사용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거를 썼었다가 방탄도 썼었던 걸로 아는데 이번에 새로 나와가지고 급여하마 새끼 요거를 이제 영입을 했는데, 이 친구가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강화를 하지 않으면은 이게 매물이 안 풀린 상태여가지고 우리 태웅씨께서 요거를 결국에 강화를 했어요. 강화를 했는데 다행히 붙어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데 강화를 성공시키자마자 이게 은카 매물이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상 그러니까 강화를 통한 이득은 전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남은 현재 BP 900만 BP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게 현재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피파 23이 나오고 좀 기다려야 이게 미니페이스온이 나올 것 같은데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루카 모드리치. 그래서 모원이라고 하죠. 살아 숨쉬는 레알 마드리드의 전설, 크로아티아의 전설 모드리치 선수입니다. 스탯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요정도 퍼포먼스 나옵니다 여러분들. 뭐 코어 스탯도 나쁘지 않고요. 아웃사이드 크로스 슈팅도 달려있고 페마도 당연히 달려있고, 아 요거를 보여드리지 말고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 21 챔스랑 빗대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1 챔스랑 비교하면 요정도 성능 차이 나는데 맞죠? 태용씨가 뭘 잘하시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제 굴리트 LN 시즌 굴리트 강화해서 맞춰가지고 더 성능 좋다고. 이게 강화해서 붙이면은 기분 탓인지 몰라도 선수에 대한 애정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선수가 더 퍼포먼스를 잘 나타내줍니다. 이걸 솔직히 기분 탓이긴 해요. 그냥 그렇다고요. 네, 당연히 헛소리예요 여러분들. 뭐 가격대를 비교했을 때 은카 기준으로 레알 엠버서더가 한 200억 정도 더 비싼 모습을 보여주면서 풀케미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발의 특성은 거의 다 똑같고요. 그리고 가속력이 4 올라졌고 중거리 슈파워 올라가졌고 그리고 짧게 시야 올라갔고 크로스는 좀 떨어졌네요. 긴패스 올라가고 커브 3 올라가고 대신에 드리블 스탯도 올라가고 민벨도 올라가고 반응 속도도 올라갔네요. 수비적인 스탯은 대신 조금 떨어졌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원이나 볼란치로 썼을 때보다 공미에 썼을 때 확실히 임팩트가 있고 메리트가 생긴 새로운 신규 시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게 급여 3을 더 주고 200억을 더 주면서까지 사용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 선수인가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선수를 사용을 해보면서 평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친구가 이제 패스 수치가 160이라고 했는데 <laughs> 아무튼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패스 수치가 160인지 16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1챔스 모드리치 은카만 썼을 때도 크로아티아 풀케미를 받았을 때 상당히 좋았거든요. 스쿼드 선수 풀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골키퍼의 그르비치, 그리고 풀백의 바리시치, 유라노비치, 금카. 이 유라노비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그 셀틱의 PK 전담 키커, 그리고 이 친구가 했던 말이 있어요. 이 친구 이름이 유라노비치라서 상대방 입장에서 개족밥으로 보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이 친구로 퍼터키고 한번 달리면은 막을 도리가 없는 선수다. 바리시치는 레인저스의 왼쪽 풀백, 유라노비치는 셀틱의 오른쪽 풀백, 스코틀랜드 명문구단. 센터백에는 그바르디올하고 이번에 대갈미패 도마고이 비다 금카를 영입을 했는데 옛날에는 7카 쓰면서 좀 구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금카로 영입을 했다고 하니까 성능적으로 조금 얼마나 개선이 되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볼런치에는 어제 터졌대요. 브로조비치랑 21 토츠. 그리고 옆에 있는 데는 이제 급여 맞추기 위해서 21 챔스 코바치치 6카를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측면 자원에는 롤 페리시치와 EBS 라키티치. 그리고 공미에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팀의 에이스 루카 퍼킹 모드리치 레알 엠버서더 은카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톱에는 크로아티아 월드컵 득점왕 출신 98년도인가요? 맞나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다보르 슈케르 아이콘 은카를 준비를 했습니다. 양발이고요. 이 친구도 상당히 쓸만해요. 뭐 두말할 거 없이 바로 출정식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laughs> 크로아티아 국가 왜 이렇게 홀리스럽냐? 존나 신성해지네 가슴이. 크로아티아 국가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여러분들 전반적인 스쿼드 리뷰를 할 필요는 없어요. 레알 엠버서더 저거를 리뷰를 하는 거라. 일단 체감은 역시 좋습니다. 존나 좋아요. 21 챔스도 워낙 체감은 좋았어가지고 뭐 체감적인 측면은 뭐 딱히 월등하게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게 없네요. 루카 모드리치 한번 주고 저기서 왜 오른발로 때리죠? 루카 퍼킹, 아니 왜 자꾸 오른발로 때리냐고 저 개새. 체감 진짜 좋긴 하다. 어? 왜 안 감기죠 자꾸? 모드리치의 패스. 와우! <laughs> 패스 지립니다. 와, 모드리치 패스 지린다. 아, 이건 뭐야? 야, 그래도 두 번이나 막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럭키 쿠르투아. 와, 패스 지린다 모드리치. <laughs> 와, 패스 봐. 와, 모드리치 패스 미쳤다 방금. 와, 이거는 슈케르는 뭐 한 거 없어요. 그냥 마무리만 한 거고 모드리치가 다 했네요 패스로. 야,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패스가 살짝 눌러도 존나 세게 나가요 패스가.
어? 마운트는 저기서 들어가던데. <laughs> 요걸로? 아, 나 때문에 이거 1번 포메이션으로 해놓은 거구나. 아, 어쩐지 원래도 모드리치 21 챔스가 패스 좋고 체감도 나름 부들부들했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 버텨주는 움직임이라던가 개선된 슈팅 능력 요런 걸 봐야 되는데, 이반 라키티치! 아, 패스 물줄기 진짜 좋다. 아니 근데 패스 물줄기는 정말 일품이네요. <laughs> 골대가 맛집이야. 골대가 그냥 딜리셔스 우마이 그 자체야. 이걸로 한번 볼게요. 진짜로 슈팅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이거 한 판만 할게요. 저만 공격하겠습니다. 저만. 벌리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수비해주시면 돼요. 어? 중거리가 잘 되네요 또. 아, 요런 건 안 된다. 아이 새끼 아웃사이드로 왜 자꾸 차냐. 있는 건 알겠는데. 아, 그냥 왼발로 감으면 안 되나? 오케이, 하나. 아, 이거는 굴절골이에요 또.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막 이런 먼 데서. 아, 이 새끼 골. 그래, 이거는 진짜 만약에 방금 것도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진짜 쓸 이유가 없었는데 요런 건 넣어주네요. 아니, 오른발로 요런 데서 하나 넣어주면은 그래도. 아, 그래도 오른발은 잘 감기네요, 슈팅이. 아, 오른발은 존나 기가 막혀요, 솔직히 말하면. 또 아웃사이드네. 왼발을 안 쓰는구나, 그냥 잘 기본적으로. 아, 근데 기본적으로 골 결정력이 안 좋다 보니까 모드리치가 요런 걸 기대할 수는 없네요. 아, 이게 오케이, 딱 알았다. 이제 되긴 되는데 골결이 좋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지씨. 고마워요. 자, 마지막 최종 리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께서 21 챔스 혹은 방탄 시즌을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요거 아니면 요거를 골라서 쓰거든요. 대중적인 픽은 이제 21 챔스니까 21 챔스로 잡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급여 25는 좀 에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21 챔스를 쓸 때는 와, 그래도 급여 21에 요 정도 성능? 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골 결정력이 변함이 없고 급여 25를 주기에는, 그러니까 보시면은 급여가 22잖아요. 그럼 얘를 측면 사이드로 빼도 되고 볼란치 그냥 서브 자원으로 써도 되는데, 이게 급여가 25가 되는 순간 공미가 아니면은 쓰기 조금 부담스러운 급여란 말이에요, 솔직하게 그냥. 근데 가속력이 늘어나가지고 조금 더 빠릿빠릿한 느낌도 있어요. 체감도 솔직히 막 존나 뛰어나다는 아닌데 부드럽기도 해요. 21 챔스보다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체감도. 근데 이게 제가 21챔스 쓸 때는 골결 102가 크게 안 느껴졌거든요. 왜냐면은 그때는 모드리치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크로아티아 전반적인 리뷰를 하기 위해서 간간히 때렸던 거기 때문에 골 결정력이 102가 풀케미 기준으로 이 102가 티가 안 났는데, 이 레알 엠버서더 같은 경우에는 모드리치 리뷰를 하기 위해서 모드리치로만 주구장창 때리다 보니까 골결이 102라는 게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 그러다 보니까 공미 포지션은 기본적으로 몸이 안 되더라도 뭐랄까 슈팅 같은 한 방이 확실한 게 있어야 되는데 오픈 찬스에서는 100% 넣어줘야 되는 골결이 다소 낮다 보니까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거예요. 만약에 이게 급여가 25가 아니라 급여 한 23, 24 정도만 됐어도 이거 그냥 볼란치에 쓰고 골 결정력 좀 낮은 게 커버가 되는데, 급여가 25가 돼버리는 순간 이 급여를 가지고 그 밑에다가 3선 혹은 윙 자원으로 빼기에는 너무 부담되는 급여다 보니까 공미 자리에 무조건적으로 필수 불가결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포지션이 되어버린 건데, 급여적으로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과연 이게 21 챔스 루카 모드리치에 비교했을 때 월등한 성능적인 차이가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피드 준수하고 체감 좋고 패스 능력 개사기라는 건 21 챔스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레알 엠버서더가 조금 나아진 거라고는 체감과 그리고 슛파워는 좀 세진 것 같아요. 확실히 슛 빠따 힘, 슛파워가 6이나 늘어났기 때문에 빠따 힘 나가는 그 줄기는 확실히 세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골 결정력이 낮다 보니까 조금 급여 대비 아쉬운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 확실해요. 패스랑 드리블은 그냥 1tier 선수, 그냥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레알 마드리드에 완전 찐 올 현역으로 맞추실 거면은 요거를 써도 돼요. 그리고 크로아티아라면은 써도 됩니다 또. 근데 이게 레알 마드리드인데 톱에다가 호날두 박고 공미에다 벤제마 박았는데 볼란치에다까지 급여 25짜리 루카 모드리치를 쓴다? 그러면은 이게 모드리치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선수고 빅 팬이 아닌 이상은 좀 쓰기 부담스러운 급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액적으로는 크게 엄청 차이는 안 나기 때문에 은카 기준으로 기껏해야 150억? 요 정도 차이거든요. 200억 좀 안 내게 차이 나는데, 내가 뭐 모드리치 팬이다 하면은 충분히 쓸만한 가치가 있긴 한다만 그거를 볼란치로 쓰기에는 급여가 조금 너무 높지 않나. 성능 자체는 당연히 21 챔스 방탄보다 업그레이드가 맞습니다. 레알 엠버서더 그거 못 보나? 확실히 모드리치 족간지긴 해요. 모드리치는 멋있네요. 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뭐 전반적인 스쿼드 리뷰를 하자면은 좋은 팀이에요. 역시나 크로아티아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크로아티아 장점이 양발 자원도 상당히 풍부하고 성능적으로 밸런스도 좋으면서 뭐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다소 아쉬운 그바르디올의 짝 정도? 아무튼 그거 다 제쳐주고 모드리치만 놓고 봤을 때는 분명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크로아티아 한정으로 레알 엠버서더는 쓸 것 같아요. 급여가 너무 높다. 왜냐면은 사실 크로아티아는 이 자리에 모드리치 말고 넣을 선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한테 급여 25를 줘도 되는데 레알 마드리드는 솔직히 아니잖아요. 토트넘이라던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최종 평을 하자면은 확실히 21 챔스에 비해서 미세하더라도 좋긴 하지만 급여를 3이나 더 줄 정도로 확연한 차이는 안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크로아티아 유저분들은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레알 마드리드 볼란치 자원까지 쓸 메리트 있는 선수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피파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 돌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만나요.